육십 편입니다. 오십구 편에서 해독이 체질을 약 알칼리성으로 바꿈을 확인했습니다. 오늘은 만성질환이 해독으로 어떻게 나아지는지 분석합니다. 만성질환은 독소와 염증으로 인해 몸의 기능이 무너진 결과입니다. 해독은 증상을 억누르는 약이 아니라 몸 전체의 환경을 변화시킵니다. 해독이 만성질환에 작용하는 세 가지 원리입니다. 첫째, 만성염증을 감소시킵니다. 만성질환의 대부분은 염증에서 시작됩니다. 독소가 줄어드는 순간 염증의 불씨가 꺼지며 몸이 안정됩니다. 둘째, 혈당 조절 기능이 회복됩니다. 해독은 간의 기능을 되살리고 세포의 당 흡수 능력을 회복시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. 셋째, 혈압과 간 기능을 정상화합니다. 독소가 빠지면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지방간이 완화됩니다. 이로써 혈압과 지방대사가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. 해독은 만성질환의 근본 원인을 몸속에서 해결하는 과정입니다. 다음 영상 육십일 편부터는 phase four의 마지막 파트인 실전 큐 앤 에이 및 심화 루틴 시리즈가 시작됩니다. 해독 성공을 결정짓는 가장 실전적인 물 마시는 습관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.